는 현직의 법학과 교수시고요. 서울대 법학과를 나오셨습니다. 법을 전공하셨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탄핵이 엉터리라는 것을 더 잘 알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더 꾸준하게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 공화당의 최고위원이신 한상수 교수님 여러분께 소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함성 주십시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굉장히 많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조원진 공동대표님께 제가 사실 여쭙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 집회 때마다 늘상 하시는 말씀이 가시밭길로 가자죠. 그런데 저는 가도 가도 가시밭길은 안 보이고 아스팔트 길밖에 안 보입니다. 이미 우리 가시밭길 다 지나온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또 홍문종 공동대표님께서도 또 하십니다. 아, 구부능선까지 올라갔답니다. 근데 계속 구부능선이에요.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는 곳까지 올라간 거 아닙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분 말씀은 물론 우리를 채식지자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우리가 이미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불을 끌 때 그런 게 있죠. 큰 불을 다 잡더라도 남아있는 잔불들이 있죠. 사실상 이긴 겁니다. 그 불과 전쟁에서. 우리가 소방을 이야기할 때 영어로는 파이어 파이팅이라고 하죠. 바로 불과 싸우는 겁니다. 근데 어떤 간에 큰 불 다 잡고 이제 잔불이 남았을 때, 그럼 완전히 정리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이긴 겁니다. 바로 우리가 그 상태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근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문재인 주변에는 이른바 호위무사가 다 사라졌습니다. 문재인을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실제로 조국, 임종석 등등 많은 사람들이 호위무사를 자처하고 또 권력의 그 연장, 장기집권 이 구도를 짰지만은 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러면 문재인 주변을 둘러싸고 있던 청와대 사람들이 다 나가면 다른 사람들이 채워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채워줄 사람이 없습니다.
국무총리를 뽑으려니까 안 되니까 국회의장을 했던 정세균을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정세균 개인도 야망이 있겠죠. 야, 이러다 내 대통령 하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번 밑자 본전이니까 해보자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은 사실은 문재인을 묶고 넘어가려는 세력들이 전면에 나서지 문재인을 지켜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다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과거의 민노총, 전교조 이런 세력들이 다시 촛불을 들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태극기 바람에 다 꺼졌습니다. 그래서 절대 촛불은 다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종북 좌파, 숨어있는 종북 좌파들, 북한 지령 맞는 이런 세력들이 들고 나올 수 있을까요? 지난번 미 대사관 앞에서 해리 해리스 대사를 참수한다는 대회를 했습니다. 제목 거창하죠. 참수입니다. 그런데 모인 게 20, 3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주한미군 철수, 나중에 민노총이 할 땐 그거 나왔지만은 주한미군 철수도 구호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자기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다 숨어 들어갔습니다. 자기 살 길을 위해서. 그래서 문재인을 도와줄 수 있는, 지켜줄 수 있는 세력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떨까요? 일단 우리의 가장 든든한 우군은 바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탄핵 문제는 아까 이야기하셨으니까 말씀 안 드리겠지만 상원에서 통과하려면 3분의 2, 67명이 찬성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공화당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2분의 1 넘기 때문에 절대 탄핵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확률 제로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중요한 법안을 최근에 서명을 했거나 또 서명을 할 예정인데, 하나가 말씀드렸지만 홍콩 인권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국방수권법입니다. 근데 이 두 법이 바로 누구를 겨냥하고 있냐? 바로 중국과 북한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국과 북한의 손발을 다 묶는 겁니다. 이미 중국은 세계 경제권에 많이 편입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이 손을 보기 시작하면 꼼짝도 못합니다. 중국이 꼼짝을 못하면 북한도 꼼짝을 못하죠.
자, 그런 상황에서 김정은이 또 크리스마스 선물 운운하면서 도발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죠. 그런데 그렇게 도발을 하는 순간 북한은 제 생각으로 말씀드리면 초토화됩니다. 초토화돼서 북한은 이 지구상에서 그 나라가 사라지고 그 다음에 유엔군이 그 북한 지역을 접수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문재인이 누구에 기대고 있느냐? 바로 김정은에게, 그리고 중국에게 기대고 있죠. 그런데 중국의 상황이 이미 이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사실은 여러분들께서는 사실은 우리 태극기 우리 동지들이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행진하면 또 많이 나오실 겁니다. 그리고 근데 조원진 대표님께서 책을 쓰셨죠. 그런 것들이 이제 시중에 온라인 서점에서 판매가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서명대에서 해왔던 탄핵무효 활동들이 저서를 통해서 온라인 서점을 통해서 전국으로 다 팔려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판매 순위 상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인기 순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인터넷 서점에 접속하는 순간 그 책이 올라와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게 뭐지? 그러면 사보게 되는 거죠. 정말 이번에 조원진 대표님께서 이 책을 출판하신 건 정말 멋진 선택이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했던 그 탄핵무효, 무죄석방, 우리의 구호가 이제 전 국민 속으로 파고 들어갈 겁니다. 홍문종 대표님께서 국민 속으로 들어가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이미 우리는 조원진 대표님 또 곧 이따 나올 홍문종 대표님의 저서를 통해서 국민 속으로 파고 들어가게 됩니다. 당연히. 그러면 우리가 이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문재인은 다 무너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국민들의 마음을 동의를 진정으로 얻게 됩니다. 그럼 누가 이겼습니까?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미 이겼습니다. 이제 남은 건 잔불 정리입니다. 잔불 정리. 근데 그 산불 진화 해보신 분 뭐 안 계시겠죠? 저는 산불 진화 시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해봤는데요. 재밌습니다. 그거. 재밌습니다. 그거 들어 죽어있는 짐승도 있고 그래가지고 재밌습니다. 수확도 솔솔하고요. 그리고 이 소나무 가지를 꺾어서 그 잔불을 불에 치면 꺼지는데 그 맛 정말 통쾌합니다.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면서 더 가열차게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